재난이나 실책에 대한 사과 요구나 비판에 막말과 비꼬음, 그리고 철면피적 발언으로 책임 회피만을 하던 책임 있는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만 보다가 참 오랜만에 들어보는 장관급 인사의 공감과 사과의 말입니다.
환아로 희생된 7살, 10살 아이들이 몇 봅니다. 만지고 싶고 골 비비고 싶고 안고 싶은 내 새끼들을 잃고 그 아이들을 가슴에 품고 시간을 견뎌내셔야 할 부모님들께 어떤 말씀을 드리면 위로가 될 수 있을까?
이런 말과 태도만으로도 국민들의 상처받은 마음은 조금은 위로가 됩니다.
이 자리에 서기 전까지 내내 생각을 했습니다. 떠오르지가 않았습니다. 정치가 실패하면 사랑이 무너집니다. 그건 부처에서 예외 없이 그렇습니다. 부모님께서 새벽에 일을 나가셨던 그 시간에 돌봐줄 어른 단 한 명이 있었더라면 그 가족 곁에 국가라는 돌봄 시스템이 있었더라면 어땠을까? 그 안타까움이 알람 소리처럼 계속해서 제 마음을 깨웁니다. 정치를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죄송하다는 말씀 올립니다.